네, 십이 강 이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time으로 시작했죠? 네, 요거는 whenever로 바꿔 쓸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every time 뒤에는 원래 that을 잘 안 쓰는데 썼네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어쨌든 이걸 다 묶어서 whenever가 된다. 오케이. 그래서 어떤 세포가 multiplies, 증식을 할 때마다 위험성이 있다. 무슨 위험이냐면 디엔에이가 디엔에이가 카피되는, 복제되는 그 시점에 실수가 발생할 위험이 있다. 이거죠. 오류가 발생할 위험이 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as multicellular animals, 다세포 동물이 증가할수록 어, in complexity and size, 복잡성과 크기에 있어서 다세포가 증가, 다세포 동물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어, 수명이 길어지고 길어지면서 암의 위험은 was expected to grow in direct proportion. In direct proportion은 정비례하여 암의 위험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었다. 다시 말하면, 즉 이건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어, 그 동물이 더 크고 더 길게 더 수명이 길어짐으로 지면 질수록 the higher, 더 높아진다. The number of mitosis occurring in this body. 이 몸에서 발생하는 mitosis는 체세포 분열의 수가 점점 더 증가하고 따라서 the higher, 여기도 비, 어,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네요. 그렇죠? 디엔에이 damage가 발생할 가능성이고요. 디엔에이 damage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이것이 예측되었다는 거예요. 결과 그 사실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예측되었다. 그죠? 자, 그런데 이것은요. 이것은 이제 앞에 있는 내용이었죠. Turn out not to be the case. Not to be the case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다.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졌다. The case는 그냥 fact 정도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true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As large dimensions and longer life, 어, 큰 크기와 크기예요. dimension은 그 다음에 긴 수명이 do not necessarily, 반드시 암의 위험성이 증가, 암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죠. This is Peto's paradox. 이것은 피토의 역설인데 이 역설은요. gets its name, 이름을 얻었다. 이 연구로부터. 어떤 연구로 하면은 리차드 피토와 그의 동료들에 의한 의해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출판된 그런 연구로부터 이름을 얻었다. 이 실험에서 큰 그룹의 다른 나이대의 쥐들이 was exposed to 뭐뭇에 노출되었다. 오케이. 어, carcinogen 이건 발암물질이에요. 발암물질의 국소적인, 여기는 도포, 어, 국소적인, 이게 원래 application이 뭐냐면 적용이라는 뜻도 있지만 바름, 뭔가 이제 연고를 바르다 할 때 바름. 예, 그래서 도포가 그런 뜻이 되는, 바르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발암물질의 국소적인 도포에 노출되었다. 상피 종양의 발생률은 발생률은 was related to 뭐뭐 연관되었다. 이 화학물질에 노출되는 기간과 연관되었다. 이 마우스의 그 쥐의 나이가 아니라가 되겠죠. 이렇게. 다시 말하면 that is 다시 말하면 it was the time of exposure to the carcinogen agent that 이건 이제 이때 강조 구문이죠. 여기 이제 어법상 중요한 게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Dictated the risk of developing cancer. 암을 유발하는 그 위험성을 결정하는 것은, dictate는 이제 유발, 뭐 이끌다 이런 뜻이니까 결정한 것은 발암 물질의 노출의 시간이었다. Not the age of exposed mouse. 이 노출된 쥐의 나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수명이 길어진다고 암이 발생하는 거 아니다 이 말인 거죠. Neither 너무 또한 아니다라는 뜻이죠. The span of survival after the exposure. 이 노출이 된 다음에 생존 기간도 아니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연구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against then the current wisdom. 그때 당시에는 then the current는 그 당시의 지식에 반대하여 증가된 수명 그 자체는 itself 그 자체는 irrelevant 하다고. 중요한 단어겠죠. 좀 무관할 수 있다. 그죠? As far as는 뭐뭇에 관한 한 이런 뜻이에요. 뭐뭇에 관한 한 as far as 알아두시고 암 발생 위험에 관한 한 여, 여기까지 이렇게 할게요. As far as 뭐뭐뭐 concerned 여기까지 이게 뭐뭇에 관한 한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암 발생 위험에 관한 한 수명 자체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런 얘기죠. 오케이. 뭐 조금 문장들이 길고 복잡하긴 하지만 뭐 내용 자체가 어렵지 않아서 예, 천천히 읽어보시면 어려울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까지 이 강의 수, 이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